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들리시나요?
안녕.
어땠어? Knock Knock 무대 좀 해보니까 좀 재밌지 않았어 근데?
여러분 근데 마마세동은 또 다른 약간 의상 느낌이었고
좀 멋있는
컨셉도 조금 다르고.
그치.
좀 섹시한 느낌? 좀 킥플립의 네.
오늘 무드가 조금
사실 Knock Knock의 그 컨셉이 광부잖아.
다워 다워 광부 다워.
사실은 광부예요.
분위기 봐라.
저희가 약간 예.
digging하는.
그래서 그런 느낌의 옷으로.
그래. 잘 어울린다.
네. 다음 활동곡은 없어도 또 저희가 그게 있잖아요. 또 스페셜, 또 다른 스페셜 무대가 준비돼 있죠.
뭘 계속
저희가 사실 스페셜은 아닌데 special legend stage가 하나 남아 있거든요.
스테이지 어워즈에서 진행하는 저희의 첫 시상식 무대. 정말
근데 진짜 의미가 너무 커요.
스포 하나 할까요?
진짜.
팬덤명 정해졌어? 아, 근데 이거는 저희가 진짜 말하면 안 돼가지고 아직 죄송합니다. 근데 동현이가 생각한 건 있는데 동현이 하나 해줄 수 있어요? 오피셜은 아닙니다.
맨날.
저는 여러분들이 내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
가끔 여러분들을 부르고 싶을 때 팬분들이라고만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내 거들.
네. 그럼 가서 내 거들한테 이렇게 쓰다듬어 줄 수 있어요? 내 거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내 거들 한번 쓰다듬어 주면 안 돼요?
내 거들.
아, 진짜 왜 그러냐?
물건처럼.
내 거들.
오글거려.
오글거려. 네, 죄송합니다.
오글거려.
너무 좋아. 네.
여러분들은 저희가 여기서 5kg씩 살이 쪄도 예쁘게 봐주실 거죠?
<laughs> 사랑해 주실 겁니다. 사람이 사랑을 하면 좀 살이 찌잖아요.
그쵸, 사랑 받으면 살이 찌고.
왠지 동현아 너
진짜 저 살이 부쩍 올라가지고.
우리 동현이 우리 막내가 아직 성장기예요, 여러분.
내 거들 보니까.
여러분 제가 팔 그 하나 스트레칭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드시고 이 손으로 엄지로 여기 겨드랑이 안쪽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네네.
이렇게요?
이거 하지 마시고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아무튼
왜요?
아, 뭐야 뭐야 진짜.
아,
아니 알려주시길래.
아니 둘이 진짜 그만해.
아니 뭐 그 말이 아니라 자꾸 지금.
아니
왜 그래? 아 진짜 왜 그래?
좋아하네.
우리도 둘이서 그 샤워 부스 안에서 같이 씻었다니.
뭔 소리야?
아, 있었어.
야, 뭔 소리야 이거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이거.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야.
이거 진짜
아마루 자꾸 저 씻고 있는데 들어와요.
아니 형이 들어오래매.
그만 그만하세요 여러분.
형이 들어오래매.
주왕이 형 콜라 사건 어떻게 됐나요 있는데.
콜라 사건.
그거 뭐예요 진짜?
아 그거 그때 누군가가 뭔가 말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먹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 콜라를 먹은 건 나랑 계훈이 형이고.
근데 그거는 사실 관계가 없잖아 저는.
그러니까 내 콜라를 먹었.
그리고 난 주왕이 치킨무를 먹었고.
그리고 민재가 제로 콜라를 먹었고, 그리고 마루 형은 먹고 말했고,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저는 주왕이랑 얘기 끝났어요.
저도 주왕이랑 얘기 끝났어요.
아, 끝나지 않네.
주왕아, 근데 너 나랑 얘기 끝나지 않았냐?
네. 아니, 근데 두 분은 왜 사과를 안 하세요?
그러니까 누구는 사과를 안 하고 누구는 사과를 하고.
아니, 나는 일반 콜라를 마셨어. 근데 주왕아 미안해, 그게 너 거였다면.
괜찮아.
사과할게. 오케이.
이제 괜찮아 뭐.
자, 저는 딱 얘기 끝났습니다. 그러면.
아 잠깐.
야, 둘이야, 둘이.
잠깐만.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저는 민재가 끝까지 숨기더라고요.
와.
와! 와! 그거 진짜 인정.
그러니까 지금까지 민재는 모든 죄를 저한테 그냥 다.
여러분 괜찮아요? 많이 힘들죠?
자, 저희가 또 여러분께
근데
스페셜하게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 근데 아, 근데 궁금한데?
저희가 스케줄 때문에 졸업식을 못 갔잖아요.
졸업! 그러네, 못 갔네.
아쉽지 않으신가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진짜요?
뭘 준비했는데요?
뭘?
뭐?
어디 가는 거야?
갔다 오자.
갔다 오겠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
난 몰라, 난 몰라.
뭐하게?
아, 저도 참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졸업해.
저희 셋이 연습생 때 자다 걸린 애들이에요.
잠이 많아요 저희는.
저는 그래 양심상 안 걸리려고 피아노 밑에 누웠는데 이 친구들은 그냥 맨바닥에 그냥 그 보일러 틀어.
아니,
우리 앉아 있으니까 우리
보일러
저희는 앉아서 엎드렸고 계훈이 형 거의 완전 뻗었어요.
앉아 있었잖아. 뻔했어요 계훈이 형.
근데 누가 한 번 딱 들어오셔서 딱 그니까 저랑 마루 형만 봤어요.
맞아, 맞아.
저랑 마루 형만 보고 야, 내가 뭐 좀 주의만 주고 이제 나가시는데 갑자기 다시 얼굴 들어오시더니 근데 저 뒤에 누구니?
<laughs> 그랬더니 이 형이 갑자기 안녕하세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너무 피곤했던 게 그때는 한림예고를 다니던 시절이 아니었어요. 제가 본가 쪽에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던 시절이라 정말 밤을 새고 제가 학교 갔다 와서
계훈이 형 진짜 열심히 했어요.
어떻게 뭐 스페셜이고 뭐고 저희 셋이서 그냥 할까요?
이거 언제 아니 올 거면 빨리 하던가. 이건 스페셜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우리 셋이 스페셜.
여러분들 그냥 저희가 말씀드릴게요. 저 친구도 교복 입고 들어옵니다. 저 친구도 교복 입고 들어오는데 여러분들 놀라시는 반응, 놀라시는 반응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아무 반응이 없으면
아, 애들 교복 입고 오는데
계훈 마루 동현 재밌어라고 해주세요.
계훈 마루 동현만 언급해 주시고
동현. 제발 한 번만.
저희 깜짝 카메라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자, 여러분들 왔습니다.
아, 주인공 등장.
오늘 모델 오디션 보러 왔는데요.
자, 한 한 분씩 들어올게요.
한 분씩. 자, 첫 번째 참가자.
네, 들어가면 될까요?
네, 들어가세요.
이름부터.
이름부터.
이름, 나이.
거기 앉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여기.
거기 앉으시면
거기 앉으시면 됩니다. 지금 무슨 오디션인지 아시죠?
네, 듣고 왔습니다.
무슨 오디션이죠?
뭔데요?
오늘은
반응이
동현 씨, 동화 씨.
반응이 안 좋아요 지금?
자, 나머지 분들도 들어오실게요.
동화 이쁘다. 계훈아 사랑해. 이동현 잘생겼다.
동화 씨.
마루 쫑글.
동화 씨.
네?
동화 씨 저 앞으로.
아, 여기 가세요?
아니 그 여러분들 그 애들이 교복 정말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교복 교복 반한 댓글.
감사합니다.
교복 반한 댓글.
나는 그들을 사랑한다. 계훈 마루 동현 존잘. 오, 사진을 위해 하트를 만들어주세요. 네, 하트 뭐 해주시. 하트?
너네 뭐 부탁했지?
왜?
누가 뭔 소리야 우리?
왜? 뭐가 이상한데? 여러분 저희 어때요? 근데 교복? 근데 자꾸 계훈 마루 동현 얘기하는데 괜찮아요? 재밌다.
계훈이 형이 또 시켰죠 이거 무시하라고.
이주
계훈아 미안해. 동화 민재 이주 주왕 너무 잘생겼어. 나이스.
아, 저희 셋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페페 케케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예요?
저희 맞아 저희 없을 때 무슨 얘기했어?
애들 교복 입고 오는데
계훈 마루 동현 재밌어라고 해주세요.
계훈 마루 동현만 언급해 주시고.
동현.
무슨 얘기였지?
저희한테 사실대로 말해주세요.
네. 나이스.
교복 잘 어울리나요?
나 슈퍼맨 같지. 와, 민재. 아니 안 나와. 귀여워.
어?
괜찮다.
그분들이 오셨다.
뭐야?
자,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5, 6, 7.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저 광고 보고 오실게요. 와, 동현이 상탈 뭐야? 상탈 뭐야, 동현?
와!
와!
동현아 거기 있으면 안 돼.
에이.
동현아, 운동했어?
동현 안 돼요.
아, 근데 몸 진짜 좋아졌다.
거기서 갈아입고 그러면 안 됩니다, 동현 씨.
뭐해? 와, 동아 상탈.
왜 이렇게 상탈에 집착해?
아, 모르겠다. 이씨.
아, 나 안 되겠다. 아, 나 안 되겠다. 아, 진짜 왜 이래. 아, 진짜. 잠시만. 오. 어. 잠시만요. 어이구, 어이구. My name is Tiki. Tiki, Tiki, Tiki.
이거 만장해진 건 아닌지 조금.
근데 이거 꼬르륵.
뭐예요, 동현 씨?
누구예요?
꼬르륵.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동현이가 지금 꼬르륵 소리 났거든요.
네.
방귀 아닌 배고픔인데 뭐예요?
방귀예요, 뭐예요? 지금 팬분들 진짜 팬분들 편해졌다고 방귀
와, 진짜
진짜 와, 이제 내 거들한테 트는 것 봐라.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아, 내 거들한테 다 트네.
괜찮아요?
와.
여러분 괜찮아요?
또 나왔네.
내 거를 코 막아.
내 거들 진짜 아니에요. 꼬르륵이에요.
코 막아요.
내 거들 창문 열어. 내 거들 창문 열어.
이런 걸 언급하는 형들이 있어요 지금 팀 중에.
내 거들 창문 열었어요?
내 거들 진짜 아니에요.
그냥 꼬르륵 소리.
여러분 창문 여는 거.
아 빨리 제대로 얘기해.
아까 너 모르죠?
근데 냄새인데 뭔가 맛있는 냄새냐?
근데 진짜 냄새 나는데 진짜.
와 진짜.
아 진짜로.
진짜 안 받아.
와,
둘 다 저녁을 안 먹어서 꼬르륵 소리 났잖아요.
네.
네.
아 되게 근데 부끄러워하지 마요. 팬분들 그런 거 되게 귀여워해요.
아 근데 내 거들은 그런 것도 없이 편해.
팬분들 편해진다고 감기.
동현아 나 창문 열었어.
빨리 다른 얘기 할게요. 지금 이게 그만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제 진짜 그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일찍 주무셔야 되죠 또.
맞습니다.
내 거들 자.
내일이 있습니다.
내 거들 잘 자.
민재, 주왕이, 동화 2주 졸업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더욱더 멋지게 성장할 저희 지켜봐 주시고요.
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진지하게 인사드릴게요. 동화 씨가 외치고 싶었던 Flip It 외쳐주세요.
<laughs> 여기서.
아, 저 못하겠어요.
아까처럼 하시면 돼요. Flip It!
Kick it! 감사합니다. 킥플립이었습니다.
내 거들 안녕.
내 거들 이런 거 보지 마. 내 거들.
졸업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거들 코 막아.